거짓말 안 할래요.
베베가 지어낸 도둑 이야기는 순식간에 무지개 마을 전체에 퍼졌어요.
믿을 수가 없네요. 우리 마을에 도둑이라니. 아마 별일 아닐 거예요.
베베가 봤대요. 설마 거짓말을 했을 리도 없고.
베베가요? <laughs> 그랬군요. 우리 마을에 그런 불미스러운 일은 한 번도 없었어요. 난 마을 사람들을 믿어요. 그리고 우리 마을도.
도둑? 설마 그게 진짜예요?
애들 말이 베베가 봤다더라고요. 우리 집도 도둑이 들면 어쩌죠?
우리 집은 얼씬도 못할걸.
오, 완벽한데요?
생각났다. 어허, 음악과 함께하니 영감이 팍팍 떠오르네.
겁없는 도둑이군.
마을에 소문이 파다하더라고요.
아, 여보.
왜요? 아유, 또 눌렸어요.
내가 왕년에...
그 옛날 얘기는 또 뭘. <laughs> 이제 그만해요.
그까지 도둑 좀.
아이고, 도둑은 경관님께 맡겨요.
아이.
엄청 크지? 근데 별로 문제가 안 돼. 왜일까? 베베니까! 어떻게 알았지? 크크!
뭐지? 이건 마을 사이렌 소린데.
사이렌? 그게 뭔데?
마을에 알려야 할 큰일이 있을 때 경고하는 거래.
큰일?
혹시 말이야, 도둑이 나타난 거 아닐까? 그럼 어떡해? 뭐가 걱정이야? 크아, 베베 오빠가 있잖아. 맞다. 그치, 베베 오빠?
무지개 마을 주민 여러분들께 알립니다. 긴급 회의입니다. 모두 마을 회관으로 모여주세요.
잡스, 우리 먼저 갈까?
응. 얘들아, 좀 비켜줄래?
자, 지나갑니다.
우리도 가보자.
만약 도둑이 나타나면 베베가 먼저 혼내줘. 이따 보자. 우리 무서워서 엄마 아빠랑 갈게.
베베는 거짓말이 들통날까 봐 걱정됐어요.
여러분, 공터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지?
경관님, 도둑이라니 어떻게 된 거죠? 자, 여러분 진정들 하세요.
가게에 도둑이 든 것 같아요.
그래요?
목걸이를 모아둔 주머니가 없어졌어요.
혹시 누가 봤나요?
경관님, 베베가 봤대요.
오, 우리 씩씩한 베베 자세히 얘기해 줄래? 어느 쪽으로 갔니?
그러니까 저쪽으로 해서 다시 이쪽, 다시 저쪽.
어디? 나무 놀이터 쪽?
호수 쪽? 나무 놀이터랑 호수는 정반대인데. 이건 중요한 문제야. 도둑이 어떻게 생겼니? 옷색은?
아빠, 빨간색, 빨간 모자요.
빨간 모자를 썼다면 피기네 엄마?
까만 모자였나?
도둑질을 한다거나 남을 속인다거나 거짓말을 한다거나.
베베가 도둑도 혼내줬대요.
베베, 그 얘기도 해줘.
아하. 여러분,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경관님.
도둑 꼭 잡아주세요.
경관님, 그건 거짓말 아니시죠?
이건 거짓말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럼 집에 가자.
도둑은요?
무시무시한 도둑 꼭 좀 잡아주세요.
참 짓궂긴.
두 번 다시는 도둑질 못하게 할 테니까 안심하세요. <laughs> 베베, 솔직하게 말해야 해.
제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한 번 거짓말을 하면 또 거짓말을 해야 하고 계속해서 하게 된단다.
재밌어서 그랬어요. <laughs> 근데 이제 거짓말이 도둑보다 더 무서워요.
약속할 수 있지?
약속해요. 베베 다시는 거짓말 안 해요.
꼭 지킬 거지?
네, 네.
베베야.
다음 날 너구리 아주머니는 사라졌던 물건을 찾았어요.
찾았다니 다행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오히려 내가 미안하죠. 서랍에 둔 줄도 모르고 도둑 맞았다고 법석을 떨었으니.
베베는 제가 잘 타이를게요.
어쨌든 우리 마을엔 도둑이 없다는 거잖아요. 베베야, 장난삼아 거짓말하지 않고 아무도 물건을 훔치지 않으면 우리 마을은 앞으로도 살기 좋은 마을이 되겠지?
네.
옳지, 옳지. 베베 약속한 거다.
네, 저 이제 절대 거짓말 안 할게요. 보세요, 거짓말 안 해. 하나, 둘, 하나, 둘, 거짓말 안 해. 하나, 둘, 약속, 약속.
앞으로 절대 거짓말은 안 하겠네요.
거짓말 소동은 끝나고 무지개 마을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